산악회에서 그, 그래서 그걸 계속 여기서 지원을 했으니까 그 일 년에 네 번 했던 것을 거수를 할 건지 융통성 있게 다섯 번이든 여섯 번이든 할 건지 그것만 의견을 나누고 거수를 해서 결정을 하자 이거지.
한 번도 안 걷어. 어.
여러분들 뭐 의견을 좀 있으면 그래주고.
지원을 얼마 지원하는 거야?
십만 원씩. 그러니까 사십만 원씩, 사십만 원 연 했어요.
지난번에 시산제 할 때는 지원을 했었나요?
어, 했지.
그때 했어?
십만 원.
그 저기 일구 산악회에서도 했어요. 십만 원 했어. 시산제 할 때는 해.
그러니까 일구 동기에 십만 원, 일구 산악회 십만 원 이렇게 해서 했어.
일구 산악회. 그렇게 했어.
예. 근데 지금 그 걔네들이 그 행사를 이상하게 그 일월 달에 그냥 선자령 같이 그냥 불쑥 그냥 특별 행사를 하는 바람에 이게 다섯 번이 된 건데 네 번으로 그냥 확정을 해서 네 번으로 지원을 찬성해 주는 걸로 하고, 일구 산악회는 내가 알기엔 지금 삼십만 원인가 있어요. 삼십육만 원인가 삼십이만 원인데 이 회장하고 총무가 돈을 개념이 없어. 자동차과 그 전번에 진짜 그 아우들한테 그 기부할 적에도 좀 하고 그러지, 그거 안 하고 그러면은 이 선배가 돼가지고 좀 모양새가 조금 빠지고 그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건 한번 저 안종원 회장하고 한번 우리가 상의를 해보고요. 제 개인 생각에는 네 번 하는 게 어떻겠느냐, 기존에 했던 거니까 네 번으로 가자 하는 게 김보경의 개인 의견입니다.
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. 일구 산악회가 여태까지 저 산악회 조직을 하면서 별도로 이렇게 방대한 조직을 갖고 뭐 이렇게 조직적으로 움직인 게 아니라 일구의 산하에 있으면서 계속 같이 움직여주고 같이 지원을 해줬어요. 그러니까 그 느닷없이 없는 걸 하라고 할 수는 없어서 그때도 이제 제가 그래서 수시로 걷어가지고도 주고 했으니까 우리 그 총동문회 회장을 하는 동안만큼은 일구에 해서 일구 산악회 지원하는 것까지 잡아서 그냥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는 그 상황에 따라서 그냥 적시적절하게 대처하는 게 어떤가 그런 생각도 하고, 그 다음에 또 어, 등반대회 같은 경우도 십육 회에서 했던 부분이 십구 회에 넘어와서 하게 될런지 뭐 저 김명수 회장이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아마 하게 될 거예요. 하게 되면은 그때 또 십구 회가 가만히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이걸 뭐 회칙에 정하고 막 하기보다는 그때그때 융통성 있게 해서 대처하는 게 어떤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
예.
오늘 네.
아, 왜냐면 십구 산악회가 야 우리가 전체가 가서 만약에 다 산을 간다 그러면 야 돈을 모으기 위해서 각자 뭐 오천 원을 내라. 그러면 기금이 모이겠지만 그날 조건에 맞춰서 서로 가는 거 아니야. 산을 좋아서 거기다가 기금을 모아라 그걸 주라고 하면 어렵지 사실은. 그러니까 아, 그러니까 십구 회 산악회 대, 십구 회 대표로 산악회 대표로 생각을 하고 아까 저 총무님 얘기만 하다가 네 번 정도 지원하는 거는
아, 사실 십구 회가 모이면 산악회 가면은 돈 걷을 생각 안 해.
기본하고.
우리가 해야 되지 않나. 왜냐면 그건, 그건 뭐 산악회 아니 뭐 매주 가는 사람도 있고 못 가는 사람도 있고 그걸 어떻게 만들어? 돈을 만들 이유가 없어.
못 만들어요.
발생되지가 않는 거야. 이제 그건 맞아.
우리도 이번에 자동차과가 첫째 일에서 둘째로 바꿨어요.
그건 맞아.
다 바꿨다고. 이기태 회장 하면서. 그래서 각 과에서 그렇게 바꿔야 돼. 그 가는 날을 전부 통폐합해서 같이 가야 돼요. 그러면 그때부터는 뭐가 될 거라고.
아 그래. 그러니까 그건 나도 이해가 내가 나도 못 가니까 왜냐면 뭐 나 개인 사정에서 못 가니까 좀 그런 건 있는데 그게 맞지 않나.
근데 지금은 안 돼.
질문 하나 할게.
그러니까 왜냐면 대표니까 산악회 대표니까.
네.
응. 뭐 엉뚱한 질문인지 모르겠는데 기금을 가면은 거기서는 뭐 하기 위해서 모으는 그 우리가 지원해주는 그 기금인지
어디지?
아, 산악회에 이렇게 돈을 주면.
산악회 그 뭔 용도로다가 그 해주는 거냐 기금을.
산악회들도 거기에 보면은 그날 비용 쓰는데 찬조를 받아서 써요. 근데 그런 비용들이 그날 이, 이만 원 받아가지고 먹는데 보면은 뭐 이 돈이 더 나올 수도 있고 적게 나올 수도 있어요. 근데 항상 하다 보면은
오케이.
아니 우리 산악회장 있어야 되는 건데 이거는 말이야.
그래봐야 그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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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수준에서는 내 수준에서는 이십만 원 이상 안 가.
뭐, 뭐 십만 이십만 원 차이지 뭐.
<laughs> 내 수준에서는. 하여튼 그렇게 하겠습니다.
총무의 총무를 총무를 다 믿고 있으니까.
그 날짜 변경 때문에 얘기를 했는데
안 돼.
유월 십구일 날하고
주말 뭐
오늘 사실은 삼월 십구일 날 해야 되는데
우리가 부대장 가고 부대장 가고 가고.
예, 삼월 이십이일 날 한 거는 그 제가, 제가 이제 일하는 그 저기 때문에 그랬으니까 유월 십구일 날도 이렇게 지금 현세대로 하면은 유월 이십일이 맞아요. 내가, 내가, 내가 보면은 나를 어떤데 답답한데 원칙을 고수를 하되 어떤 상황에 따라 변경할 수 있지 않겠느냐.
음. 아, 그럼 그렇게 해야지.
근데, 근데 십구일이나 이십일은 아니, 그, 그 날짜가 그러니까는 아까 또 뭐 토요일 날 하자는 얘기도 좋다고 하고 또 안 된다는 얘기도 있으니까 원칙을 고수를 하고 하여튼 유월 십구일 날은 하는 걸로 하되 어떤 방법이 있으면 얘기 좀 해달라는 얘기.
이십일이 좋다 이십일. 금요일.
운영위원회에 대해서.
꼭 뭐 해줘야 된다기보다는 우리가 많이 하는 게 좋지 않겠어. 어. 그럴 것 같아.
그러면 이제 그 얘기를 좀 하고, 어, 나는 이제 십구에서 두 명을 추천을 해보려고 하니까 어, 그게 대, 꼭 해야 된다 하면 해야지 뭐.
그래. 아, 그- 그게 좋지. 어.
알았어. 그래. 아까도 얘기를 했으니까 각 과에서는 독려를 좀 많이 해주고, 이제 모교 운영위원회 그 의원 선정에 대해서는 사실은 나는 이제 피부에 안다. 피부에 안다는데, 어, 어제 그 분봉 회장이, 이 부회장이 그 얘기를 했었고, 또 아까 그 김종석 지난번 운영위 했던 분이 또 얘기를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그리고 신모 부회장님 잠깐 설명해 주시면 하는데.
이 모교 그 학교, 이게 이제 우리 그 일구의 운영위원회 모양 학교에도 운영위원이 있어요. 열두 명이 그 티오인데 동네 유지, 예를 들어서 동네 유지 몇 명, 그 다음에 학부모 대표 몇 명, 그 다음에 동문회 이제 그 졸업생들 거기에서 몇 명, 그 다음에 뭐 지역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이렇게 껄떡껄떡 거리는 사람들 뭐 몇 명에서 열두 명으로 형성이 돼 있는 그것이 성동공업고등학교 학교 운영위원회입니다. 그게. 그 운영위원이 임기가 한번 선출이 되면은 이 년, 한 번에 한해서 연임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사 년을 갈 수가 있어요. 학교 운영위원이 되면은. 그 운영위원 중에서 열두 명이 선출을 해가지고서 회장을 뽑아요. 운영위원장이지. 회장이 아니라 운영위원장. 근데 우리 종석이 친구가 사 년을 벌써 했어요. 성공공고 학교 운영위원을 했다.
오, 그래요?
예, 두 번을, 그러니까 연임을 해가지고 두 번을 했어.
어, 어,
근데 지금 현재 김관재 선배라고 십육 회의 선배가 사 년을 했어요. 그래서 요번에 이제 끈 떨어지는 거야. 더 하고 싶어도 못해. 열팔에서 정희문 선배가 운영위원으로 돼 있고 제 연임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그 형은 그냥 있을 수가 있는데 또 한 선배가 있는데 그 양반도 이제 끈 떨어진 거야. 안 되는 거야. 더 하고 싶어도 못해. 그러니까 이제 세 명이 필요한 거야 지금. 학교 동문회 선배들이 이제 동문회에서 네 명을 참여를 했었는데 세 명이 끈 떨어지고 하나가 남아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일부에서 지금 총동문회장을 하고 있으니까 두 명 정도를 하는 게 어떠냐. 그리고 이제 다른 기수에서 이제 또 하나 청구를 받아가지고 이제 네 명을 만들어 놓겠다 하는 게 지금 임명관 그 사무처장하고 그 김현 회장이 이제 그 구상을 하고 있는 거니까 이 년씩 하는데 그 양반들이 뭐를 하는 거냐 하면은 학교의 그 예산 집행이라든가 학교에 뭐 어떤 그 예산이 형성돼서 행사를 할 적에 그 운영위원들이 모여서 왜 이걸 이렇게 많이 쓰느냐, 이거는 좀 부족하니까 이걸 좀 더 쓰자, 이런 그 학교 그 살림살이를 하는 거에 교장, 교감, 행정실장 그 양반들이 하는 거를 지원, 아니면 딴지, 어? 왜 이렇게 많이 쓰냐고 삭감도 하고 이걸 좀 하자 하는 식으로 해서 지원도 해주고 딴지도 걸고 그러고 졸업식, 입학식, 그 다음에 뭐 학교 이제 체육대회 뭐 행사, 뭐 소품 뭐 이런 거 갈 적에 그 이제 운영위원 자격으로 어 참 시간이 되면은 참여를 할 수도 있고 시간이 안 되면 참여를 못 하고 이제 그런 거. 학교를 살림을 사니까 학교에서 그 행사를 한다고 그러는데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에 참여를 좀 해주고 간섭을 좀 하고 그런 거를 하는 게 그 운영위원회 직무예요.
아니 쓸데없는 아니
어, 일하는 사람이 그걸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.
대, 대봉이하고 영렬이는 그 맡아서 안 돼.
자기 스스로 해갖고 내가 그만둔 거야. 그래갖고 잠깐 한번
어.
대봉이하고 영렬이는 학교 그 저 부회장 맡았으니까, 어?
그래갖고 놀고 있으니까 그래서 내 친구가 전화 갔는데
건축가에서 뭐 누구 하나 좀 없냐? 야!
친구 머리 때문에
딴소리 하지 말고 새끼야 빨리 저, 너, 너, 너 장애인 보내, 장애인 씨.
그래 그래 그래.
장애인 보내자. 너 운영위원 가라.
어디? 아니야.
학교 운영위원. 어?
안 돼, 안 돼.
너는 안 되지. 나는 안 되고.
아니 잠깐.
그러면, 그러면,
아니 안 되는 아니 안 되는 이유.
알지?
아니
그러면 누가, 아, 누가 돼, 누가?
아, 여기
딴 사람. 누구?
아,
재하, 재하.